프란치스코 교황이 세계 청년대회 WYD 개최지 포르투갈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6월 수술 이후 프란치스코 교황이 타국에서 직접 일정을 소화하는 건 이번 WYD 일정이 처음입니다. 365일 24시간 발달장애인 돌봄을 지원하는 발달장애인 긴급 돌봄센터가 서울시에 문을 열었습니다. 돌봄이 필요한 발달장애인 보호자에게 위급 상황이 생긴 경우뿐 아니라 경조사나 신체적, 심리적 소진 상황에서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연내 실업급여 제도 개편을 위한 논의를 구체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실업급여를 바라보는 여당과 정부 부처 관계자의 발언이 논란이 된 가운데 이를 바라보는 노동 현장 분위기는 어떤지 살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3일 목요일 cpbc 뉴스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세계 청년대회가 열리는 포르투갈에 도착했습니다. 교황은 미사 강론을 포함해 모두 11번의 연설에 나섭니다. 교황은 포르투갈로 이동하는 전용기에서 이번 기회에 젊어져서 돌아오겠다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휠체어에 탄 채로 등장합니다. 마르셀루 헤벨루 드 소자 포르투갈 대통령이 직접 교황을 맞이했습니다. 교황과의 만남을 고대하는 청년들은 거리에서 교황을 맞이합니다. 교황의 포르투갈 순방 일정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교황은 정부 관계자 외교단과의 만남 이후 예로니무스 수도원으로 자리를 옮겨 사제와 수도자, 신학생 등과 함께 저녁 기도를 바쳤습니다. 교황은 이 자리에서 세속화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특히 평신도를 교회의 주요 의사결정에 참여시켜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Y es un gran desafío, especialmente en los contextos en que los sacerdotes y los consagrados están cansados porque mientras las exigencias pastorales aumentan, ellos son cada vez menos. Sin embargo, en esta situación podemos ver una ocasión para involucrar con impulso fraterno y sana creatividad pastoral a los laicos.
세계 청년대회를 계기로 청년들에게 기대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교황은 또 교회 내 성학대 피해자를 만나 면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고뇌에 찬 피해자의 절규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교황은 청년들과의 만남 환영 행사를 시작으로 리스본과 파티마를 오가며 본격적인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청년들과 함께하는 십자가의 길, 밤샘 기도, 파견미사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특히 파견미사에는 2027년 세계 청년대회 개최지가 발표됩니다.
이번 세계청년대회 한국에서도 역대 가장 많은 인원이 참가했습니다. 염수정 추기경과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를 비롯해 10명의 고위성직자, 각 교구, 수도회, 학교 등 모두 1,082명이 참가했습니다. 한편 교황의 이번 순방은 지난 6월 수술 이후 첫 번째 여행입니다. 교황은 포르투갈로 이동하는 중에도 청년들을 만난다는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교황은 취재진을 향해 청년들을 만나고 젊어져서 돌아오겠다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CPBC 맹영균입니다.
오늘로 개막 사흘째를 맞은 리스본 세계 청년대회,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신앙축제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WYD 세계 청년대회 관련 소식 오늘도 윤재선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윤재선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틀째 뵙고 있으니까 또 좋네요.
<laughs>
네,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가 대회에 참가한 각국 청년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했다고요?
네, 포르투갈과 브라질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청년 신심운동단체 성모님의 청년팀에서 주최한 믿음의 밤 행사에서 약 15분간 강연을 진행했는데요. 각국에서 온 청년 2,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믿음의 밤을 연례 행사로 거행하는 성모님의 청년팀 초청으로 이루어졌고요. 주제는 하느님의 현존을 만나는 방법이었습니다. 정순택 대주교는 청년들에게 성경 봉독 또 미사 참례와 더불어 일상에서 만나는 상대방을 향한 존중을 통해서 하느님의 현존을 만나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인간의 영혼 가장 깊숙한 곳에는 하느님의 현존이 있기에 인간은 존엄한 존재다, 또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서 매일 습관처럼 만나는 가족은 물론이고 무심히 지나치는 가난한 이웃과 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만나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일깨웠습니다.
네, 인간은 존엄한 존재다. 우리가 알고는 있는데 쉽게 잊어버리는 그런 이야기를 또 전해주신 것 같습니다. 젊은이들의 삶과 신앙에 관한 고민을 풀어줄 프로그램도 진행됐다고 하던데 그 소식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본대회 기간 여러 성당에서 열리고 있는 교리교육 시간은요, 청년들과 소통을 하고 또 신앙의 나침반을 제공하는 그런 세계 청년대회 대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어제 리스본에 있는 파티마 묵주 성모 성당에서 한국 청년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명 젊은이 인생 상담소가 열렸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갖는 물음에 주교가 답하는 그런 교리 교육 시간이었는데요. 청년들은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는 걸까? 혹시 또 궁극적인 삶의 가치는 무엇일까? 이런 물음들을 허심탄회하게 쏟아냈다고 합니다. 강연자로 나선 이는 청주교구장이자 주교회의 청소년 사목위원장인 김종강 주교였는데요.
나만의 길을 만들어 나가는 비결은 무엇일까? 이런 물음에 김주교는 행동하는 것을 꼽았습니다. 김주교는 길은 걸어가서 만들어지는 거지 내 길을 아무리 설계한다 한들 걷지 않으면 길이 생기지 않으니까 시도하지 않으면 이는 꿈을 꾸는 것에 불과하다. 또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젊은이 모두가 각자의 카리스마를 지니기를 당부했습니다.
네, 이 말씀을 들으니까 이번 WYD의 주제가 아프레사누아라는 그 문구가 또 한번 생각이 나네요.
네, 서둘러 가자죠.
네, 자, 카리스마를 지닌다라는 건 또 어떤 의미일지 궁금하네요.
네, 저도 <laughs> 궁금해서 들어봤는데요.
네.
이 김주교는 사랑이라는 뜻을 가진 카리스에서 생겨난 이 카리스마의 어원을 설명을 하면서 나와 내 안에 계신 하느님에 대한 사랑이 있을 때 카리스마가 생기게 되는데 이를 지닌 사람은 그릇됨이 없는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일무이한 하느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고유한 카리스마, 즉 사랑이라고 하는 은총의 선물을 받기 위해서 자신을 투신해 봤으면 한다면서 젊은이들에게 용기를 북돋웠습니다. 교리교육 후에는 김주교 주례로 주교회의 의장 이용훈 주교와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 등 한국 주교단이 공동 집전하는 미사도 봉헌됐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는 장면이 미사 교리교육 후에 이제 미사가 끝나고 기념 촬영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현지 시간으로 오늘과 내일엔 대전교구 총대리 한정현 주교와 부산교구 총대리 신호철 주교가 교리교육을 열어서 젊은이들의 눈높이에서 삶과 신앙의 지혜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네. 차기 세계 청년대회 개최지를 논의하기엔 좀 이를까요?
네.
하지만 어디가 될지 벌써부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한국 정부가 교황청에 서울 유치를 공식 요청했다고요?
네. 네, 외교부가 2027 가톨릭 세계 청년대회 서울 유치를 교황청에 공식 요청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1일 바티칸을 방문한 박진 외교부 장관이 교황청 국무원장 또 외교부 장관을 잇따라 만나서 양국 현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다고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박 장관은 폴 갤러거 외무부 장관을 만난 자리에서 서울대교구가 유치를 추진 중인 2027 가톨릭 세계 청년대회와 관련해서 교황청 측이 긍정적으로 검토해 줄 것을 요청한 것으로 외교부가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차기 개최지는 오는 6일 리스본 세계청년대회 파견 미사 때 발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는 6일이라고 하니까요. 그때 한국의 이름이 들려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개막 사흘째를 맞은 리스본 세계 청년대회 관련 소식 오늘도 윤재선 기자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윤재선 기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발달장애인을 둔 가정 얘기입니다. 보호자가 갑작스럽게 입원을 하거나 긴급 상황이 생겼을 때 마땅히 도움을 요청할 곳이 없어 발을 동동 구르던 경험 한두 번씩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서울의 발달장애인을 24시간 돌봐주는 긴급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김영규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위치한 서울시 발달장애인 긴급돌봄센터. 가정 내 긴급 상황이 발생한 경우 발달장애인을 일시적으로 돌봐주는 곳입니다.
보호자의 입원 치료, 그 다음에 경조사, 그 다음에 신체 심리적 소진 상황에서 이제 저희가 조금 특별한 점은 24시간 365일 언제나 서비스를 접수하실 수도 있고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센터는 남성용과 여성용 각 한 곳씩 운영됩니다. 남녀 정원은 각 4명입니다. 실내 공간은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일반 가정과 비슷하게 구성했습니다. 시설에 머무르는 동안에는 목욕 등 일상생활과 산책 등 사회활동 참여를 지원받습니다. 아울러 건강 식사 지원과 야간 돌봄 등의 서비스도 제공받게 됩니다.
처음 입소하시는 날에는 퇴근을 못 하겠더라고요. 저희 주간 팀장님들도 사실 집에 가셔도 되지만 이제 다들 불안해서 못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아서 같이 잠도 자고 이제 저녁까지 있긴 했었죠.
센터 이용 대상은 만 6세 이상 65세 미만의 등록 발달 장애인입니다. 이용기간은 한 번 입소 시 7일까지, 연간으로는 최대 30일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이곳에 머물 경우 이용료와 식비 각 15,000원을 합쳐 하루에 3만 원만 지불하면 됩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은 식비만 납부하면 됩니다. 보호자는 돌봄 서비스 이용 7일 전까지 서울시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 사전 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처 예상하지 못한 경우 당일 신청도 가능합니다. 이용 문의는 서울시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나 서울시 발달장애인 긴급돌봄센터로 하면 됩니다.
당연히 할 일을 한 건데 이제 말씀으로는 이제 다 고맙다라고 말씀을 해 주셔서 굉장히 이제 황송하고 또 감사하고 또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직원들끼리 얘기하고 있습니다.
긴급돌봄센터 개소로 발달장애인 가족의 돌봄 부담 경감은 물론 삶의 질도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CPBC 김영규입니다.
정부가 연내 실업급여 제도 개편 논의를 구체화하겠다고 밝히면서 개편 방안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앞서 여당 노동개혁특위가 개최한 공청회 후 브리핑에선 실업급여라는 단어가 등장하기도 했죠. 실업급여의 임금 보장성이 높아 실업자들이 재취업보다 실업급여를 받는 쪽을 택하는 도덕적 해이가 나타난다는 시각이 반영됐다며 논란이 됐습니다. 실업급여는 노동자가 실직했을 때 실업자와 그 가족의 생계 안정을 위해 일정 기간 실업에 따른 소득 상실을 보전해준다는 취지인데 실업급여, 정말로 말처럼 달콤한 실업급여일까요? 김현정 기자가 짚어드립니다.
받았을 때 가장 슬프고 비참한 돈은 아마 실업급여일 것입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선 관할 노동청에 신청하면서 자신이 원치 않게 실직자가 되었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실업급여를 받아본 경험이 있는 한 청년은 이때 자신이 사회의 낙오자 같아 비참했다는 심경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은 이런 실업급여가 청년들의 구직 의욕을 꺾는 실업급여가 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지난달 국민의힘 노동개혁특위가 주최한 공청회에서 실업급여 담당 공무원은 젊은 여성을 실업급여 도덕적 해이의 주 계층으로 짚었습니다.
여자분들 계약기간 만료, 젊은 청년들 이 기회에 쉬겠다고 옵니다. 그 다음에 실업급여를 받는 도중에 해외여행 가요. 그리고 자기 돈으로 내가 일했었을 때 살 수 없었던 샤넬 선글라스를 사던지.
실상은 조금 달랐습니다. 실업급여 부정수급자 3명 중 2명이 남성이었고 여성보다 2배 많았습니다. 그중에서도 50대 남성이 33.4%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 고용노동부 산하 일자리 정보기관인 한국고용노동연구원이 낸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3년간 실업급여 수급자가 폭증한 이유는 코로나19 확산 영향으로 일자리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실업급여는 고용 쇼크를 겪은 실업자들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은 현행 실업급여 제도에 문제가 많다며 크게 두 가지 방향에서 제도를 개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업급여 하한액 폐지, 실직 전 근무일 기준 강화입니다. 현재 실업급여 하한액은 최저임금의 80% 또는 전 직장 평균 임금의 60%를 지급합니다. 1일 기준으로는 61,586원입니다. 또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실직 전 18개월 중 180일 이상을 근무해야 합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은 이를 1년으로 늘리고 하한액을 최저임금의 60%까지 낮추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노동 현장에서는 비판이 거셉니다. 실업급여 하한액을 낮추는 것은 나쁜 일자리를 더욱 양산하고 고착화시킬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먹고 사는데 빠듯해가지고 돈 다 쓰면 어떻게 자기 개발을 하고 구직 활동을 해요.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기업은 어쨌든 간에 적은 금액으로 인력을 계속 계속 고용을 하고 창출을 시키고 하는 이 구조를 유지를 시켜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실업수급자가 많다면 왜 많은지를 우선적으로 파악하고 보다 근본적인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권고사직이나 해고로 근로관계가 종료되는 근로자분들이 많다는 거, 그다음에 또 계약 만료로 근로관계가 종료되는 노동자분들이 많다는 거, 이런 점이 일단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업급여 수급자가 많다는 것 자체가 좋은 일자리가 없고.
또 일자리 질이 좋지 않은 소규모 사업장에서 사업주들이 노동자를 해고하면서 실업급여를 주지 않으려는 꼼수가 발생하는 현실도 간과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노동정책의 변화로 사회적 약자의 숨통부터 쥐는 것은 아닌지 세심하게 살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정부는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무엇보다 앞장서야 할 때입니다. CPBC 김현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